할렐루야! 전능하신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십니다. 아멘. 정말 제가 주님을 위해서 요만큼 일하는데요. 하나님께서 참 은혜를 주심에 너무 감사해요. 항상 어떤 느낌이 드냐면 딸아 조금만 더 힘내라 뭐 이런 느낌이에요. 뭐냐면 전도한 이야기인데요. 제가 이제 2022년도의 목표가 뭐냐면 매일매일 전도하기. 이게 제 목표예요. 그러니까 전도의 습관화 들이는 게 제 목표인데, 그래서 요즘 습관화 들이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그날도 이제 그날 목요일이었어요. 목요일이었는데 이제 전도를 해야 되겠는데 그 한 6시까지 해서 제가 너무 바빴어요. 그런데 그래도 전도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밑에 이제 집 밑에 내려가서는 주차를 해놓고 이제 그 인근에 이제 전도지 나눠주려고 몇 장이라도 나눠주자 이래가지고 주차를 딱 했는데요. 거기 차 빼라는 거예요. 되자마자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좀 헤매다가 어디다 탁 대고는 그 주변에서 제가 전도지를 나눠줬어요. 그것도 진짜 조금 많이 나눠준 것도 아니고 몇 장인지 제가 세어보진 않았는데 많이 나눠주진 않았어요. 전 이제 나눠줄 때 이런 이렇게 건빵이 있거든요. 요렇게 조그만한 건빵이 있는데 그거랑 같이 나눠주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뭔가 나눠주니까 같이 잘 받으세요. 그렇게 나눠주고는 저는 왔어요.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. 그 다음날 남편한테 이제 연락이 왔는 거예요. 이제 회사에 있을 때요. 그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남편한테 갑자기 이제 전화가 왔대요. 장결자, 그러니까 장기 결석자. 그분이 전화가 온 적이 거의 없는데 전화가 와서 너무 놀래서 이제 직장에 있을 때 받았대요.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말하면서 자기가 내 전도지를 받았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막 이런저런 이제 주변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 저희 남편이 그걸 받고는 너무너무 기뻤다는 거예요. 자기가 정말 일이 찌들려가지고 막 힘들었는데 장결자가 전화 오니까, 셀가족 전화 오니까요, 막 힘이 나고 너무 기뻤다면서 그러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분은 어떻게 해서 이제 제가 우리 신랑 와이프인지 몰랐어요. 몰랐는데요. 집에 가서 이제 전도지를 이렇게 와이프한테 보여줬는 거예요. 그 남자분이요. 보여줬는데, 세상에 이 교회, 이제 교회 다니니까, 다니지만 아내는 다니는데 이제 남편은 가끔 예전에 좀 왔는데 요즘 안 오거든요. 근데 이분이 누군지 모르겠네 하면서 이분이 나한테 전도지 주더라 하면서 딱 주니까요. 아, 이 사람 그 와이프 아니가 이러면서 이렇게 말을 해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의 셀리더가 저희 남편이었거든요. 남편이라서 이렇게 전화 오게 된 거예요. 하나님께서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. 저도 너무 기쁜 거 있죠. <laughs> 우리 교회 교인이었는데 물론 요즘 오지 않지만은 제가 이제 전도지를 나눠준 거예요. 여기가 이제 교회에서 거리가 굉장히 멀거든요. 근데 그분 요 동네도 아닌데 하여튼 오게 되고, 그분의 동네는 저 옆 동네인데 있잖아요. 요쪽에서 헬스를 하신다는 거. 그리고 헬스장 밑에서 제가 전도지를 나눠주고 있었는 거예요. 아무튼 그랬어요. 하나님께서요, 정말 <laughs> 이만큼 전도지 이만큼 나눠주는 데도 있잖아요. 또 사람 만나게 하시고 또 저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시고 남편 가운데서도 이제 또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가 하는 그 발걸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. 샬롬.